Dreams come true. 캐리. 친구들 안녕! 캐리의 쿠킹하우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캐리가 감자로만 채우는 도시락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감자 요리를 준비를 했는데 하나는 감자 치즈 고로케, 하나는 감자빵! 그럼 재료 소개부터 해볼까요? 먼저 감자 치즈 고로케 재료부터 소개해 줄게요. 감자, 파프리카, 햄, 당근, 양파, 치즈, 계란, 밀가루, 빵가루, 후추, 마요네즈, 설탕. 두 번째, 감자빵 재료. 감자, 호떡 믹스, 검정 미숫가루, 우유, 마요네즈, 설탕, 녹인 버터. 자, 이제 감자 치즈 고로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그 감자를 삶아서 왔어야 되는데 캐리가 이번에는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팩에 들어있는 감자를 준비를 했어요. 보니까 전자레인지에 3분만 돌리면 이렇게 예쁜 구운 감자가 된대요. 그러면 전자레인지에 돌려볼게요. 원래 하나에 그 3분씩인데 캐리가 3개를 할 거니까 한 8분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그럼 8분. 자, 한 번에 넣어주고 8분. 오, 됐다. 아, 뜨뜨뜨. 됐다. 오! 우와! 이거 봐요. 너무 맛있겠다. 한번 먹어볼까? 아, 귀여워! <laughs> 감자 너무 귀엽다. 자, 한번 캐리가 먹어볼게요. 뜨겁나 봐요, 좀. 이 정도면. <laughs> 왜 이렇게 달지? 아, 친구들 그 맛이에요. 우리 휴게소 가면은 알감자 팔잖아요. 그 맛이랑 똑같아요. 너무 귀엽다. 아, 근데 요리해야 되는데. <laughs> 친구들 하나만 먹고 이건 요리해야 되니까 나머지도 뜯어볼게요. 이야! 와우. 어쩜 감자가 이렇게 간이 딱 맞지? 너무 맛있는데? 짜잔! 그럼 찐감자도 준비 완료! 그럼 이제 진짜 만들어 볼게요, 친구들. 첫 번째로 이 구운 감자를 볼에 넣어서 으깨줄 거예요. 됐다. 자, 이제 으깨줍니다.
진짜 알감자가 되게 신기한 게 겉에는 이렇게 뭔가 진짜 구운 감자처럼 이렇게 코팅된 느낌인데 속은 아예 완전 촉촉한 감자라서 이렇게 툭 터져요. 우리 친구들 간식으로 그냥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감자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으깨줘야 돼요. 자, 이제 설탕 간을 해줄 거예요. 캐리는 달콤한 감자를 먹고 싶어서 한 2큰술을 넣을 거예요. 자, 한 큰술. 그리고 후추는 한 큰술. 슈. 그리고 마요네즈. 마요네즈는 감자를 더 부드럽게 만들어줄 거예요. 근데 감자가 충분히 부드러워서 캐리는 2큰술만 넣을게요. 하나, 야! <laughs> 둘! 됐다. 자, 이제 섞어줄게요. 벌써 맛있는 냄새가. 이제 야채랑 햄을 넣어줄게요. 캐리 햄 좋아하니까 햄 많이 넣어야지. <laughs> 와우, 이제 다시 섞어줍니다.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약간 여기에 마요네즈만 더 많이 추가하면은 감자 샐러드? 맞죠? 그냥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완벽하게 된 것 같아요. 자, 이제 한번 진짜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예쁘게 속을 만들었어요. 동글동글한 모양을 만들어서 밀가루를 묻힌 다음에 계란물을 묻히고 빵가루를 묻히면 끝! 먼저 계란물부터 풀어볼까요? 됐다. 됐다. 반죽을 떠서 손으로 동글동글한 모양을 만들어줄 거예요. 그리고 안에다가 치즈를 올려주고 이렇게 동그란 모양이 됐죠? 아주 예쁘죠? <laughs> 이 동그란 모양을 밀가루로 쏙.
그리고 계란물을 입혀주면, 그리고 다시 빵가루를 얍! 와우. 짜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반복해서 여러 개를 만들어 볼게요. 약간 송편 빚는 느낌이에요. <laughs> 모양은 다르지만 튀기고 나서 치즈가 쭉 늘어났으면 좋겠다. 이렇게 계란물을 잘 입혀줘야 빵가루가 잘 붙더라고요. 빵가루도 꾹꾹 눌러서 잘 붙도록. 짠! <laughs> 이번에는 동그란 모양도 만들어 봤으니까 당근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당근. 당근은 길쭉길쭉하니까 뭔가 여기 당근이 딱 보였어요. <laughs> 밀가루도 묻혀주고 짜잔! 이제 나중에 데코할 때 여기에 브로콜리 얹어주면 진짜 당근 모양이 될 것 같아요. 친구들, 짜자잔! 캐리가 이렇게 길쭉한 모양, 토끼 모양, 동그란 모양 이렇게 예쁘게 잘 만들었어요. 이거를 이제 튀겨줄 건데 짜잔 짠! 이 튀김용 후라이팬에다가 기름을 넣고 이제 튀겨줄게요. 기름을 사용할 땐, 불을 사용할 땐 조심조심! 자, 기름을 먼저 넣어줄게요. 아! 얼굴에 튀겼어요. <laughs> 자, 기름을 넣어줄게요. 칼칼칼. 됐어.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불을 켜줄게요. 기름이 달궈질 동안 캐리는 기다리고 있어요. 기름을 사용할 때는 조심, 항상 조심. 두 번 조심, 세 번 조심, 네 번 조심해야 돼요. 알았죠? 자, 온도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젓가락을 좀 넣었을 때 이렇게 끝에 기포가 보이거든요. 이러면 온도가 딱 적당하다는 뜻입니다, 친구들. 이제 튀겨볼게요. 불을 조금 줄여주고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조심조심! 와! 소리 봐, 소리 봐! 어떡해, 어떡해! 소리 너무 좋다. 와, 잘 나올 것 같은데? 이거지, 이거지. 색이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거 봐요.
어라. 어우, 감자 냄새. 감자튀김 향이 나는데? 자, 이제 나머지도. 됐다. 다 튀겼다! 자, 불 꺼줄게요. 야! 자, 이렇게 감자 치즈 고로케는 완성! 그럼 이제 감자빵으로 넘어가 볼까요? 슝! 자, 이제 감자빵을 만들어 볼게요. 감자빵을 만들기 위해선 속 반죽과 겉반죽이 달라요. 근데 캐리는 겉반죽을 먼저 해볼게요. 찹쌀 호떡 믹스를 이용해서 해볼 건데요. 이 안에 잼 믹스와 그냥 호떡 믹스랑 <laughs> 이스트가 들어있는데 캐리는 이 믹스와 이스트만 사용을 할 거예요. 먼저 이 이스트를 볼에다가 넣어줄게요. 오! 자, 종이컵을 3등분을 했을 때 찬물을 3분의 2, 뜨거운 물을 3분의 1 이렇게 받아왔거든요. 이 미지근한 물로 이스트를 녹여줄게요. 스푼을 이용해서 벌써 빵 냄새 나는 것 같아요. 이게 뭉쳐진 것도 잘 녹게 이렇게 풀어줘야 돼요. 이제 이스트가 잘 녹은 것 같아요. 덩어리진 것도 안 보이는 것 같고. 그럼 이제 이것에 믹스를 뜯어서 넣어주겠습니다. 간다! 어느 정도 섞였으면 한번 손으로 반죽을 해줄게요. 찐빵 같다, 찐빵. <laughs> 이게 잘 두고 랩으로 씌워서 30분 정도 숙성을 시켜줄 거예요. 이렇게 냉장고에 30분 동안 숙성을 시켜줄게요. 자, 겉반죽이 발효될 동안 속 반죽을 만들어줄 건데요. 아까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감자를 으깨왔어요. 그럼 간을 해줄게요. 자, 아까 그 녹인 버터 2큰술. 자, 이제 우유도 2큰술을 넣어줄게요. 슉. 마요네즈도 똑같이 2큰술. 하나, 둘.
하나, 둘. <laughs> 이제 섞어줍니다. 마요네즈랑 버터랑 우유는 감자를 더 부드럽게 만들어줄 거예요. 이 정도면 잘 섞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겉반죽을 가지고 올게요. 우와, 친구들 30분 지났거든요? 아까 반죽에서 좀 많이 부풀었죠? 분명히 이 정도였거든요? 근데 요만큼 커진 것 같아요. 열어볼까요? 우와, 빵 냄새! 엄청 크다! 어? 구멍도 생기고. 감자빵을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쭉쭉 늘어나네. <laughs> 자, 이제 먹을 만큼 떼서 동글동글동글동글 송편 빚는 것처럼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안에 감자 속을 가득가득 터지지 않도록 잘 <laughs> 감싸줘야 돼요. 겉에 부분을 쭉 늘려서 위로, 늘려서 위로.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나옵니다. 동글동글. 짜잔! 어때요? 잘했죠? 이 모양으로 반복해서 만들어 볼게요. 감자 속을 많이 넣어야 맛있더라고요. 이게 완성. 쏙. 캐리가 검정 미숫가루 준비했잖아요. 이 검정 미숫가루를 묻혀줄 거예요. 그럼 정말 감자 모양이 돼요. 봐봐요, 친구들. 짜잔. 진짜 막 캐낸 감자 같지 않아요? 약간 완전 동그란 모양보다는 약간 좀 찌그러트려야지 뭔가 더 진짜 감자 같아요. 조금 모양을 잡아줘야겠어, 이렇게. 봐봐요. 그쵸? 오, 좋아, 좋아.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70도에서 15분 구워줄 건데요. 반죽이 건조하지 않게 오븐을 촉촉하게 만들어줄게요. 반죽을 넣고 170도에 15분. 이제 또 기다림의 시간. 그동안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감자빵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진짜 감자 모양 같지 않아요? 오, 너무 잘한 것 같아. 그러면 이제 도시락에 옮겨 담아서 데코까지 해볼게요. 데코 재료는 캐리가 미리 이렇게 준비해 왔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곳에 옮겨 담아 볼 거예요. 일단 고로케부터 슝, 슝 부숴줘라!
여기도 짠! <laughs> 토끼! <laughs> 토끼 귀가 왜 이래? 무너질라 그래. 아니, 좀 가까이 붙여야겠다, 이렇게. 뭐지? 뭘까? 짜잔! <laughs> 이렇게 되면 토끼. 토끼를 올려주고. 자, 이렇게 토끼. 근데 토끼 눈도 그려줄 건데 김을 이용해서 붙여줄 거예요. 자, 이렇게 오린 김을 가지고 붙여줄 건데 그냥 붙이면 안 붙겠죠? 그래서 아까 분무기를 이용해서 야! 이렇게 적신 다음에 눈을 야! 됐다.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laughs> 귀여워. 코도 붙여줄게요. 코. 얍. 그리고 입도. <laughs> 아, 맞다. 아까 그리고 당근도 만들어줬는데. 당근. 브로콜리를 쏙. 됐다. 완성! 귀여워. <laughs> 귀여워, 귀여워. 자, 이 안에 야채를 얹어줄게요. 푹신푹신하게. 안 돼! 야! 자꾸 입이 떨어져요. <laughs> 입이 떨어지면 안 되는데. 말도 안 돼. 이렇게 입이 떨어지면은 포기하지 말아요, 친구들. 캐리처럼 이렇게 침착하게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놀리면은 돼요. 토끼가 좋아하는 당근도 올려줘야겠죠. 당근도 여기 있어. 당근 쏙. <laughs> 아, 너무 귀여워. 그리고 이제 동글동글한 것도 넣어줄게요. 어때요? 예쁘죠? 짜자잔! 그럼 이제 여기다가 근데 아까 캐리가 그렇게 만들고 남은 당근이 있어서 모양틀로 이렇게 예쁜 당근을 만들어 왔거든요. 데코를 해볼게요, 이것도. 이렇게. 이 정도면 됐나? 그렇게 도시락은 이렇게 완성! 와, 귀여워! <laughs> 자, 이제 그러면 감자빵도 한번 옮겨볼게요. 큰 감자. 캐리가 방금 막 감자 캐온 것 같지 않아요? 아, 감자빵에도 이거 꽂아줘야겠다. 아, 브로콜리도 넣어줘야겠다. 뭔가 진짜 자연에서 막 갖고 온 그런 느낌으로. 오, 어떡해. 진짜 감자 같아. <laughs> 자, 그러면 감자빵 도시락도 완성! 야!
드디어 캐리가 <laughs> 기다리고 기다렸던 시식 타임! 네, 캐리가 너무 궁금했어요. 도시락 싸느라고 맛을 못 봐가지고 일단 이 고로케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깝다. 아, 치즈, 치즈, 치즈! 와, 치즈 늘어나는 거 봐! 어머, 어머. 어머, 너무 잘 됐다. 맛있다. 케첩에다가 퐁당. 맛있다. 이 안에 간도 너무 잘 됐고. 딱이다. 친구들도 꼭 해먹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감자빵도 너무 궁금한데. 먹어볼까요? 이거 진짜 감자 같은데? 한번 속을 보여줄게요. 과연, 오! 겉에는 되게 바삭바삭하네. 과연 속은? 단면이 감자 속으로 꽉 찼어요. 맛있어. 딱 그거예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고. 아, 너무 맛있다. 이렇게 호떡 믹스로 했는데 안에 호떡 잼 말고 이런 감자속이 들어가니까 뭔가 좀 더 든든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laughs> 오늘도 감자로 만든 요리 대성공! 친구들, 오늘도 캐리와 함께한 쿠킹 어땠나요? 즐거웠나요? 그렇다면 다음에도 더 즐겁고 맛있는 쿠킹을 준비할 테니 캐리의 쿠킹하우스로 놀러오세요! 안녕!